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엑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교재 백구십구 페이지, 엑셀 교재 백구십구 페이지 기출문제 삼 회를 참고를 하시고요. 자, 제일 처음에 엑셀이 뜨시면 새로운 창이 떴어요. 자, 환경 설정부터 해볼까요? 자, A에 놓고 열너비를 일을 하시고 전체 블럭 지정한 다음에 그 표 밑에 보면 굴림이라고 써있네요. 글꼴을 맞춰주시고 가운데 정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트 이는 어, 열너비를 일을 하고 전체 잡고 가운데만 해주시면 됩니다. 시트 삼은 열너비를 일을 하고 확인 누르신 다음에 전체 잡고 가운데 해주시고 문제 번호는 넣어주셔야 되고요. 제일 작업 더블클릭, 제이 작업 더블클릭, 제삼 작업 저장을 했고요. 자, 다음과 같이 내용을 입력을 해주시고, 자, 이 같은 경우는 하나의 셀에 두 줄 들어갈 때는 판매 단가를 쓰고 Alt Enter를 친 다음에 가로 열고 단위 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글자가 많은데 좁다 그러면 경계선에서 늘려주시고, 자, 그 다음 판매 단가, 판매 개수 같은 경우는 첫 단위 컴마가 들어갔네요. 같이 잡아서 컴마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그 비 십삼 셀부터 디 십삼 셀까지 세 칸을 잡아서 병합을 하신 다음에 내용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병합을 하고 입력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G, H, I도 병합을 하고 입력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비 사 셀부터 제이 십사 셀까지 모두 잡으신 다음에 홈에 가시면 모든 테두리를 넣어주시고, 굵은 상자 테두리, 그 다음에 굵은 상자 테두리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굵은 상자 테두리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백구십구 쪽에 출력 형태를 보고 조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조건을 넣어볼까요? 자, 일단은 일 행, 이 행, 삼 행을 늘리셔야 하기 때문에 같이 잡아서 경계선에서 늘려주시고, 삽입에 도형 가시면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그려주시고 내용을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블럭을 잡은 다음에 홈에서 굴림에 이십사, 굴림에 이십사, 검정, 채우기 노랑 해주시고, 굵게 가로 가운데 세로 가운데 해주시고, 서식의 도형 효과 가면 그림자가 있습니다. 바깥쪽, 오프셋 아래쪽. 자, 그러면 조정해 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는 결재란을 해볼까요? 표를 벗어나서 결재, 담당, 팀장, 부장 입력을 해주시고, 여덟 칸을 잡아서 모든 테두리를 한 다음에 경계선에서 줄이고 경계선에서 늘리고 잡아서 병합을 한 다음에 세로 쓰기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결재란을 잡은 다음에 홈에 붙여넣기 세모 눌러서 그림으로 복사, 확인을 눌러서 붙일 곳을 클릭을 하고 붙여넣기, 크기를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원본은 머리글 잡고 삭제해 주시고, 원본은 삭제. 자, 그러면 제목 도형 결재란까지 했고요. 채우기는 주황색을 하라고 했네요. 자, 병합, 그 셀을 블럭을 잡은 다음에 채우기 가서 표준 주황을 하시고 채우기로 주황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에프 십삼, 십사가 병합이 되어 있고 이 자리에서 오른쪽 버튼 셀 서식 가셔서 테두리를 간 다음에 대각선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유효성 검사 해볼까요? 유효성 검사는 에이치 십사 셀 목록 단추 유효성 검사 셀, 유효성 검사는 목록 단추가 들어갈 셀만 클릭을 하고 에이치 십사 셀이죠. 이 셀만 클릭을 한 다음에 데이터에 가서 유효성 검사 목록으로 해주고 원본은 판매 상품명을 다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에이치 십사 셀에만 목록 단추가 뜨면서 여기 있는 판매 상품명이 다 뜨게 됩니다. 여기 책에는 파-, 맑은 향기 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얘만 해주고 좁으니까 경계선에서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에이치 오에서 에이치 십이 셀에다가 어, 컴마가 들어간 개를 하라 그랬네요. 에이치 오에서 에이치 십이를 잡고 오른쪽 버튼 셀 서식 가신 다음에 표시 형식의 사용자 지정 가서 샵 컴마 샵샵 영, 천 단위 숫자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샵 컴마 샵샵 영을 찍고 그 다음에 큰 따옴표 개를 하시고 큰 따옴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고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름 정의는 판매 단가가 지금 이게 항목이고 요 밑에 있는 게 값들인데 이 값들이 판매 단가라고 이름 상자에 한번 명시를 해주는 것이죠. 지 오에서 지 십이를 잡고 이름 상자를 클릭을 하고 여기에 판매 단가라고 치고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지 오에서 지 십이를 잡았을 때 이름 상자에 판매라고 떠야 되고 또 이름 상자의 목록에서 판매 단가를 찾아서 눌렀을 때 지 오에서 지 십이가 되어야만 제대로 된 것이죠. 자, 그 다음에 함수 일 번을 가겠습니다. 자, choose right인데요. 아이 오에서 아이 십이까지 블럭을 잡은 다음에 는 한 다음에 choose 함수를 들어가서 더블 클릭, 그 다음에 라이트 함수를 들어가서 더블 클릭 하시고 나서 에프엑스 함수 마법사를 들어가신 다음에 문제에서 마지막이라는 건 오른쪽이고요. 생산지 코드에서 마지막 한 개를 추출을 해서 choose 함수에 가서 choose 함수가 알아서 다 해줍니다. 일일 때 이일 때는 우리가 생각을 안 해도, 안 하셔도 되고요. 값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일 때는 과일류 탭을 누르시고 이일 때는 과자류 탭을 누르시고 삼일 때는 수산물 탭을 누르시고 사일 때는 고기류 하시고 한 번에 결과를 다, 다 내주게 하려면 컨트롤 엔터를 누르셔서 하시면 되시고요. 검사는 하실 때는 생산지 코드의 오른쪽 피 이 피 이 사일에서 오른쪽에 한 문자라는 건 일이죠. 이 일일 때는 과일류, 이일 때는 과자류, 삼일 때는 수산물, 사일 때는 고기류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 번을 갈게요. 자, 제이오에서 제이십이까지 잡은 다음에 판매 개수의 내림차순 순위를 구하라 그랬네요. 제이오에서 제이십이를 블럭을 잡은 다음에 는하고 R을 친 다음에 랭크 더블 클릭하시고 에프엑스를 가신 다음에 판매 개수기 때문에 판매 개수의 첫 값을 클릭하고 두 번째 칸에는 판매 개수의 첫 값을 포함해서 다 잡고 에프사를 눌러서 이 전체 범위를 고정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내림차순은 여기 보시면 영을 쓰거나 생략을 하시면 큰 값이 일 등이 되는 내림차순이 되기 때문에 컨트롤 엔터를 해서 나오시면 되시고요. 삼천구백팔십 개가 제일 큰 값이기 때문에 얘가 일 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위에 수식 입력줄에다가 찍고 쉬프트 칠을 해서 and 연산자를 넣고 큰 따옴표 문자니까 위를 넣으셔서 큰 따옴표 해주시고 한 번에 컨트롤 엔터를 해주시면 뒤에 문자가 연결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가겠습니다. 삼 번은 백 단위로 하기 때문에 공을 두 개 만들어주는 거고 마이너스 이라는 자릿수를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요. 나주, 나주라는 거는 생산지 중에 나주라는 건 조건이 되고 판매 개수라는 거는 항목이 되는 겁니다. 에이치 사 셀이요. 자, 그러면 는하고 라운드 더블 클릭해서 D average를 가신 다음에 자, 에프엑스 함수 마법사를 가서 데이터베이스 범위는 비 사 에이치 십이를 잡고 그 다음에 필드는 우리가 평균을 구할 거 판매 개수 셀을 찍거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에이치 사 셀도 맞고 칠 열도 맞습니다. 에이치 사 셀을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조건은 뭐냐면 생산지 중에 나주 것만, 그래서 이 나주에만 하려면 이사이오를 누르시면 나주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면 생산지 중에 나주만 해당되는 판매 개수 천삼백 개, 나주에 해당되는 판매 개수 천오백사십 개를 두 개로 더해서 이로 나눈 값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결과값에 천사백이십을 공을 두 개를 만들어줘야 하기 때문에 라운드 함수를 가서 자릿수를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결과가 나왔으면 홈에서 컴마를 넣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사 번을 가겠습니다. 사 번은 세트 상품이기 때문에 어, 판매 상품명 중에 세트로 끝나는 거를 세야 되기 때문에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죠. 하나, 둘, 셋, 네 개. 그래서 별 세트의 조건이 들어가야 되고요. 조건에 별 세트라는 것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는 하시고 count if 더블 클릭해서 에프엑스 함수 마법사를 가신 다음에 여기에서 생산지 판매 상품명을 다 잡고 디 오에서 디 십이를 다 잡으신 다음에 세트로 끝나기 때문에 별 세트를 조건을 넣으시고 하나는 그냥 엔터를 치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세트로 끝나는 상품이 네 개가 되는 거죠. 한우갈비 세트 하나, 단양 한과 세트 두 개, 조미김 세트 세 개, 곶감 명품 세트. 그래서 네 개가 나온 겁니다. 다음은 오 번을 하겠습니다. 오 번은 판매 단가 중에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고요. 는하고 min이 들어가서 더블 클릭한 다음에 간단한 함수는 어, 곧바로 에이치 오에서 에이치 십이를 잡아서 가로 닫고 엔터를 치시면 판매 단가 중에서 제일 최소값을 구해주는 겁니다. 다음으로 육 번을 가겠습니다. 먼저 여기서 하기 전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제이 십사 셀을 클릭을 하고 는 한데, 는 한 다음에 브이룩업을 들어가서 자, 함수 마법사를 가보겠습니다. 브이룩업은 찾을 값, 범위, 열번호, 정확한 값 들어가야 되고요. 먼저, 어, 맑은 향기배를 먼저 찾으셔야 되고요. 뭐냐면 맑은 향기배를 통해서, 어, 제조 일자를 찾을 거니까 에이치 십사, 문제에서 주어진 에이치 십사를 먼저 클릭을 하고 범위는 판매 상품명을 통해서, 어, 제조 일자를 찾는 거지만 범위는 디 오에서 무조건 에이치 십이까지 잡아주시면 되시고 열번호는 내가 최종 찾고자 하는 곳까지 세시면 됩니다. 그래서 판매 상품명이 기준이기 때문에 일 열, 이 열, 삼 열이 돼서 삼을 써주시고 마지막에 영을 쓰게 되면 false인데 false는 정확한 값이란 얘기고 문자를 찾을 때는 영이 되는 거고 숫자, 근사치로 찾을 때는 일이나 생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반드시 영을 써주셔야 되고요. 맑은 향기배가 문자기 때문에. 그리고 엔터를 쳤을 때 날짜는 날짜로 바로 안 뜨고 일 년 번호가 뜹니다. 뭐냐면 맑은 향기배의 제조일자가 이천십오 년 구월 십오일인데 이거에 대한 일 년 번호입니다. 그래서 형식에 가서 간단한 날짜 형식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목록 단추 유효성 검사를 눌렀을 때 다른 거를 판매 상품명을 눌렀을 때 날짜가 변하는지 확인하시고 다시 맑은 향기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백구십구 쪽에 칠 번 조건부 서식을 가겠습니다. 조건부 서식은 판매 개수 셀에 데이터 막대를 하라 그랬는데요. 에이치 오에서 에이치 십이를 잡은 다음에 홈에서 조건부 서식에 데이터 막대 가시면 그라데이션 채우기에 빨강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백 페이지의 기출문제 삼의 제이 작업의 목표값 찾기 고급 필터를 하겠습니다. 자, 제이 작업은 제일 작업에서 비사 에이치 십이를 복사를 해서 제이 작업 비이 셀을 클릭을 하고 붙여넣기를 하신 다음에 다시 이런 샵샵샵 좁아서 뜨는 거를 열너비를 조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붙여넣기 세모를 누른 다음에 선택하여 붙여넣기 열너비를 클릭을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목표값 찾기라는 거는 어, 비 십일에서 지 십일까지를 블럭을 잡아서 병합을 한 다음에 여기에서 써있는 글씨대로 나주 지역의 판매 개수 평균을 입력을 하고 자, 모든 테두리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daverage라는 함수를 썼는데요. 자, 는하고 daverage 더블 클릭한 다음에 자, 에프엑스를 가서 병합한 거 빼고 비이에서 에이치 십까지 잡으신 다음에 필드는 판매 개수기 때문에 에이치 이를 찍고 조건은 생산지 중에 나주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이에서 이삼을 잡으시면 그 나주에 해당되는 판매 개수의 평균이 구해진 거고, 어, 여기에서 가운데 맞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셀 서식에 가셔서 숫자 천 단위 구분기호를 체크를 하셔야 가운데로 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목표값 찾기를 해야 되는데 나주 지역의 판매 개수 평균 천사백이십이, 천오백이 되려면 여기서 천오백은 목표값 기준값이고요. 맑은 향기배의 판매 개수가 바뀔 셀입니다. 천사백이십을 누르고 데이터에 가서 가상분석 목표값 찾기를 한 다음에 찾는 값은 천오백이 되고 바뀔 셀은 맑은 향기배의 판매 개수가 됩니다. 맑은 향기배의 판매 개수. 그래서 천사백이십이 천오백이 되려면 이 맑은 향기배의 판매 개수가 몇 개로 변경을 해야 되냐 가상으로 예측하는 겁니다. 자, 확인을 누르면 바뀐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급 필터입니다. 생산지 코드가 P로 시작하면서 그러면은 P별이 되겠네요. 그리고 판매 개수가 천오백 이상이면 크거나 같다 천오백이 돼야 되고, 일단은 생산지 코드하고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눌러서 판매 개수 항목을 복사를 하신 다음에 비 십사 셀에다가 붙여넣기를 하시고 조건을 써야 되겠죠. 대문자 P별이면서니까 이거죠. 옆에다 쓰시고 크거나 같다 천오백. 자, 조건을 짰으면 필터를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거는 비이에서 에이치 십을 잡았어도 병합한 게 잡힌다는 겁니다. 반드시 이 병합한 걸 제외하고 필터링을 하셔야 됩니다. 비이에서 에이치 십까지 잡고 데이터에 가서 고급을 누른 다음에 다른 장소에 복사, 비이에서 비십까지죠. 조건 범위는 다 잡으시고 복사 위치는 비십팔 셀을 찍고 확인을 누르시면 생산지 코드가 P로 시작하고 이면서기 때문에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죠. 생산지 코드가 P로 시작하고 판매 개수가 천오백 이상, P로 시작하고 천오백 이상인 거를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삼 작업을 가겠습니다. 이백 페이지에 제삼 작업이요. 제일 작업에서 제일 작업 시트를 비사에서 에이치 십이까지 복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제삼 작업에 가서 비이를 찍고 붙여넣기 한 다음에 다시 세모를 눌러서 선택하여 붙여넣기 열너비를 누르고 확인을 누르세요. 자, 먼저 정렬 및 부분합에서는 정렬 먼저 하셔야 되고요. 반드시 정렬 먼저 하셔야 되고 생산지를 기준으로 해서 정렬 그룹화가 되어 있습니다. 생산지를 클릭을 하고 데이터에 가서 내림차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출력 형태대로 되어 있어요. 자, 요거를 다 잡은 다음에 데이터에 부분합 간 다음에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정렬한 거를 넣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 생산지, 그 다음에 함수는 아래 함수부터, 그래서 개수 함수를 누르고 자, 지우고 판매 상품명만 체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판매 상품명의 개수 확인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다시 부분합 가서 생산지 정렬한 거는 그대로 가시면서 평균이 되고 두 번째 함수는 평균이 되고 지우고 판매 개수만, 판매 개수의 평균이기 때문에 판매 개수만 체크를 하고 두 번째 할 때는 전에 했던 개수 함수가 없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대치가 되면 안 되죠. 개수 함수가 남고 그 위에 평균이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대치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체크를 지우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이 선은 윤곽이기 때문에 그룹 해제 아래 세모를 눌러서 윤곽 지우기를 하시면 출력 형태대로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그래프를 가겠습니다. 제일 작업에서 어느 부분을 잡을 건지 보셔야 되고요. 판매 개수하고 그 다음에 범례를 갔더니 맑은 향기배가 있죠. 판매 상품명. 여기서는 판매 상품명과 판매 개수를 잡아줘야 되고 판매 상품명을 찍고 컨트롤 누르신 다음에 판매 개수를 찍고 범례를 갔더니 맑은 향기 백을 찍고 천삼백 개, 명산지 멸치 이천오백 개, 그 다음 맛깔스러운 사과 삼천팔백 개, 조미김 세트 삼천구백팔십 개, 유기농 배 천오백사십 개, 곶감 명품 세트 천이백구십 개. 컨트롤 손 떼시고요. 삽입에 가시면 원형에 가시면 삼 차원 원형이 있습니다. 자, 차트가 제대로 떴으면 차트 이동을 하고 새 시트를 찍고 제사 작업을 누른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제사 작업을 눌러서 제삼 작업 뒤로 이동을 해주시고, 자, 그러면은 사 번에 가시면 차트의 가로 사 번에 차트 디자인 도구네요. 차트 디자인 도구에 레이아웃 이 번 누르시고 스타일 십 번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차트 영역을 찍고 홈에서 굴림에 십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서식에 채우기 가서 질감, 파랑 박엽지, 그 다음에 그림 영역은 채우기 없음이 되어 있고요. 제목은 입력을 하신 다음에 블럭을 잡아서 차트 제목은 이십이 되겠습니다. 서식에 도형 채우기 흰색, 도형 윤곽선 검정. 자, 그 다음에 칠 번은 이 파이, 파이들을 모아서 데이터 계열이라고 그러고요. 이 데이터 계열에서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데이터 계열 서식이 뜨면 첫째 조각의 각을 주어진 삼십 도로 넣으시면 되시고요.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삼십 도가 돌아가는 거고, 요 파이만 따로 빼, 분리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찍고 한 번 더 찍으신 다음에 밖으로 빼주시면 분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전체적으로 레이블이 변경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밖에 한번 찍고 레이블을 눌러서 오른쪽 버튼 레이블 서식, 데이터 레이블 서식 가서 고쳐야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는 항목 이름과 백분율만 하라고 했기 때문에 항목 이름 체크하고 백분율 해주고 지시선을 없애주시고 그 다음에 안쪽 끝에나 자동 맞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닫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범례 위치가 아래쪽에 가 있네요. 레이아웃 가서 범례를 아래쪽에 범례 표시를 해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구 번에 구름 모양 설명선을 넣어주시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삽입에 도형에 가서 설명선에 가시면 제일 밑에 구름 모양 설명선이 있습니다. 잡고 자, 노란 다이아몬드로 조정해 주시고 글자를 써주세요. 생산지 통영. 그 다음에 블럭을 잡아서 이것도 차트 영역은 차트 영역이 굴림이기 때문에 도형도 굴림해 주셔야 되고, 글자 색깔은 검정색, 글자 채우기는 흰색, 가로 가운데 세로 가운데 해서 출력 형태가 맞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기출문제 삼 회 엑셀 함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